직장 생활만으로는 아무리 월급을 많이 받아도 생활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저도 이십 대 후반까지는 회사에 다니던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남들처럼 열심히 돈도 모으고 적금을 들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해서는 큰 돈을 만지기 어렵습니다. 자산을 한 단계 점프시키기 위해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바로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랜선 부자들의 랜부입니다. 제가 예전에 복리의 마법편에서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자산은 계단식으로 성장한다. 오늘은 그 계단을 올라갈 수 있는 중요한 투자 전략, 바로 중소형 혁신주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 포트폴리오를 세 가지로 나누어서 운영합니다. 안정적인 이티에프, 검증된 대형 우량주, 그리고 가장 높은 성장성과 변동성을 가진 중소형 혁신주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중소형 혁신주란 단순한 저평가나 기대주가 아니라 기술 기반으로 세상의 구조를 바꾸려는 기업, 예를 들어 인공지능, 유전자 치료, 양자 컴퓨팅, 우주산업 등의 분야에서 실제 기술 상용화 가능성을 가진 회사들을 뜻합니다. 실제로 제가 투자하고 있는 AI 의료 데이터 분석 기업 템퍼스AI, 양자 컴퓨팅을 상용화하고 있는 아이온큐, 도심항공 모빌리티를 개발 중인 아처 에비에이션, 민간 우주 산업의 선두주자 로캣랩 등이 있습니다. 사실 이 기업들이 아직 매출이나 이익 등이 크지는 않아요. 성공할 경우 기존 산업 구조를 완전히 바꿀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만큼 리스크는 크지만 반대로 말하면 자산을 한 번에 jump up 시킬 수 있는 압축 성장의 통로가 될 수 있는 셈이죠. 단순히 유튜브에서 아, 이 종목 괜찮더라 뭐 이런 말만 믿고 매수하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저는요, 이런 혁신주 투자를 여러분들에게 하라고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것도 하나의 방식이고 또 이걸로 인해서 제가 돈을 벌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 뿐이고 여러분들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혁신주를 고르는 데 있어서 체크리스트가 있는데 여러분들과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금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가예요. 이 회사가 포텐이 터지기까지 계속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 회사가 버틸 수 있는 현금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은 야후 파이낸스 등에서 현금 흐름표를 확인하시면서 파악하실 수 있어요. 손익계산서 상에서 한 달에 얼마나 비용을 쓰고 있는지가 대략 나오잖아요. 그러면 대차대조표에 가지고 있는 현금성 자산을 봤을 때 나누기를 하게 되면은 몇 개월을 버틸 수 있는 현금을 가지고 있는지가 대략 역산이 될 수 있죠. 이거는 오롯이 보수적으로 보기 위해서 벌이가 없을 때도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또 하나, 매출이 꾸준하게 증가하는 회사인가를 봐야 해요. 이피에스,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이라는 뜻인데 이 이피에스 추세와 함께 매출 흐름을 분석하고 기술력만 있는 회사인지 아니면 매출도 같이 회사인지 확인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비용은 그대로 쓰고 있는데 매출을 증가하지 않으면은 흑자 전환이 어렵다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흑자 전환이 가능할 수 없는 회사들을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럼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건데요. 이 회사가 내 상상대로 되었을 때 얼마나 큰 시장에서의 지위를 가지고 있느냐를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아볼 때 전문가들의 견해를 많이 보는 편입니다. 뭐 예를 들면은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나 맥킨지 산업 보고서를 참고해서 그 시장의 성장 가능성과 다 성장했을 때 규모를 확인을 합니다. 네 번째, 지금 현재 적자 회사라면은 언제쯤 흑자 전환을 할까, 이런 거를 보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아이알 자료나 분기 보고서 씨이오가 발표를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로 흑자가 전환이 가능한 시기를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적자 상태일 경우라면은 사실 저는 가지고 있는 총 예산에서 최소 열 분할 정도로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흑자를 내고 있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떨어질 때는 진짜 맥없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거시경제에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그렇게 천천히 저 진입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멘탈을 버틸 수 있을 거예요. 다섯 번째, 주주들의 가치를 훼손하지 않는지를 조금 많이 봅니다. 주식을 지속적으로 발행을 하게 되면은 계속 희석이 됩니다. 그래서 기존 주주의 가치를 희석시키는 기업은 조금 경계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여섯 번째, 모든 게 다 만족이 됐다면 경영진들은 정말 믿을 만한가, 이걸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씨이오가 이 회사를 키워갖고 팔 생각은 있는 건 아닌지, 경영진들이 계속 주식을 사모아. 그러면 매수 시점으로 보는 거예요. 이러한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저는 아이온큐나 템퍼스AI 같은 종목을 수개월 혹은 수년간 관찰하고 투자에 들어갑니다. 이런 회사들은 아직까지는 흑자 회사들이 아니기 때문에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이런 투자 너무 위험하지 않나요? 아, 맞습니다. 중소형 혁신주는 리스크가 큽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말합니다. 리스크를 아예 없앨 수 없다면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 투자를 하는 게 최고다. 이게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공부뿐입니다. 회사의 자료를 읽고 경쟁사를 비교하고 시장을 관찰하고 그 안에서 리스크의 정체를 모호함에서 이해로 바꾸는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소형 혁신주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직장생활만으로는 큰 돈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늦게 부자가 되는 것도 결코 의미 있는 일만은 아니에요. 빠르게 부자가 되고 싶다면 빠른 결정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기술 기반 중소형 혁신주는 지금 시점에서는 제가 생각할 때 종잣돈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의 생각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더 큰 컨텐츠를 만드는 힘이 되고요. 지금까지 랜선 부자들의 랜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